개구리 샤워 중. 와, 좋아하네. 개구리 있다. 날씨 너무 뜨겁다. 자, 샤워해. 개구리야, 샤워해. 시원하게 샤워해. 너무 뜨겁지, 개구리야. 아이고, 뜨거워. 개구리는 샤워 중이에요. 우리 꽃들도 샤워시킵니다. 너무 뜨거워요. 아, 일단은 이렇게 샤워를 시켜요. 꽃들도 샤워 중. 너무 더워서 말라 죽을 것 같으네요. 개구리야, 따뜻하고 시원하고 좋지? 너무 뜨거워가지고. 개구리 시원하고 좋지? 아, 날씨 폭염이다, 폭염. 아, 개구리 샤워 중이에요. 개구리 샤워 중이에요. 여기 있네요, 개구리. 개구리야, 시원하지? 아이고, 시원해요. 너무 좋아요. 개구리 샤워 중입니다. 저희 집 마당에 있는 개구리. 모든 생명은 다 귀한 거니까. 자, 샤워해라. 개구리 샤워 중입니다. 시원하다고 도망도 안 가고 있네요. <laughs> 아이고, 시원해. <laughs> 아이고, 시원해. 시원했지, 개구리? 그래. 이렇게 좀 시원하지? 응.